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 자, 우리가 3급 국어의 시험에 있어서 크게 상식 파트, 그리고 교정 파트, 그리고 점역 파트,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맨 처음에 나오는 상식 파트, 이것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상식 파트에 대해서 예상 문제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해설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1차 상식 예상 문제 풀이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1번 봅시다. 1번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외래어 표기가 바른 것은 어떤 것이냐. 잘 봅시다. 1번 모든 올림픽 대회의 엠블럼과 마스코트의 상표권은 국제올림픽위원회로 귀속된다라는 데인데, 여기서 밑줄이 쳐져 있는 곳은 엠블럼, N은 I 애자로 써져 있습니다. 엠블럼. 자, 여기에 써져 있죠. 마스코트는 올바른 표기다 보니까 밑줄이 안 쳐져 있죠. 자, 엠블럼 맞나요? 틀리나요? 그다음 2번 봅시다. 자, 아이들에겐 역시 다큐멘터리보다는 애니메이션이 더 재밌다. 자, 여기서 애니메이션에 밑줄이 쳐져 있고 에, 어이, 애자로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큐멘터리 요거는 올바른 표현이기 때문에 밑줄이 안 쳐져 있죠. 자, 맞는지 틀리는지. 그 다음 3번 봅시다. 토큰. 자, 토큰이 없으니 차비를 현금으로 내야겠다. 자, 여기서 토큰 여기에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토큰 밑줄 맞는지 틀리는지. 자, 그 다음에 4번 뉴턴의 만유인력. 자, 여기서 뉴턴, 예, 사람 이름이 문제로 나왔죠. 뉴턴 여기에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맞는지 틀리는지. 자, 그러면 3번 슬라이드에서 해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엠블럼. 예, 그렇죠. 엠블럼. 자, 어떤 상징으로 쓰이는 어떤 문장을 얘기할 때 엠블럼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엠블럼은 예, 어이 애자로 써주셔야 됩니다. I 엠블럼이 아니라 어이 엠블럼 그렇게 써주셔야지 맞고요. 2번은 애니메이션이죠. 자, 애니메이션은 어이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I 애니메이션입니다. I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3번, 자, 토큰. 자, 요즘에는 우리가 토큰을 많이 안 쓰지만 한때 많이 썼죠. 자, 요거는 토큰이 아니라 그냥 발음, 그냥 토큰. 자, 기역 받침이 안 들어갑니다. 그냥 토큰이라고 써줘야지 맞죠. 자, 요런 게 또 몇 가지가 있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 자, lucky seven 할 때 lucky가 아니죠. 그냥 lucky. 그죠? 그 다음에 rock and roll. 이것도 줄였을 때 로큰롤이 아니라 로큰롤. 그렇죠? 기역 받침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러닝 셔츠가 아니라 그냥 러닝 셔츠. 그죠? 그 다음에 시험에서 이렇게 훔쳐보는 그걸 컨닝이 아니라 그냥 커닝 이렇게 된다라는 것 아시죠? 자, 그래서 1, 2, 3번이 다 틀렸기 때문에 4번이죠. 뉴턴이 맞습니다. 뉴턴. 자, 이 만유인력이 발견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생겼죠. 예, 새로운 터닝 포인트. 그래서 뉴턴. 예, 그래서 뉴턴이 정답입니다. 자, 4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번에는 자, 띄어쓰기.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띄어쓰기인데, 자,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에 띄어쓰기가 맞는 것은 어떤 것이냐. 자, 1번 봅시다. 자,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울었나 보다 밑줄이 쳐져 있고요. 울었나 보다 다 붙여져 있습니다. 맞는지 틀리는지. 자, 그 다음 2번. 자, 꽃잎이 한 잎 두 잎 바람에 떨어지고 땡땡땡. 자, 그래서 한 잎 두 잎에 밑줄이 쳐져 있는데 어떤 식으로 써져 있냐면 한 잎 띄우고 두 잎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한 잎 띄우고 두 잎. 한과 잎은 붙여져 있죠. 두와 잎도 붙여져 있고 한 잎 띄우고 두 잎. 요게 지금 밑줄이 쳐져 있는데 맞는지 틀리는지. 그 다음에 3번은 만성 골수성 백혈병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이 다 밑줄을 쳐져 있는데 여기 써져 있거든요. 만성 골수성, 그 다음에 띄고 백혈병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만성 골수성 띄고 백혈병 맞는지 틀리는지. 그 다음에 4번 학교에서는 집에서 같이 까불면 못 쓴다. 자, 여기서 집에서 같이가 밑줄이 쳐져 있는데 써져 있기로는 집에서 띄고 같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렇게 써져 있죠. 자, 그래서 집에서는 자, 밑줄 속에 집에서 학교에서는 집에서 띄고 같이 이렇게 집에서 같이 이렇게 밑줄 쳐져 있고 띄어 있는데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자, 그러면 한번 정답을 5번 슬라이드에서 확인합시다. 5번 열어주시죠.
자, 소쩍새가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할 때 울었나 보다, 이게 본동사와 보조동사 관계인데, 자, 여기서 붙이는 게 가능하냐 안 가능한 이 문제죠. 자, 여기서는 붙여 쓸 수가 없습니다. 왜? 자, 이게 붙여 쓴다면 앞에가 본동사가 아나 어로 끝나야 되는데 울었나 나라는 나로 끝나게 되죠. 이때는 붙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울었나 띄우고 보다, 이때는 붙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예를 들어 먹어보다, 이때는 먹어보다 붙이는 게 가능하죠. 예, 그렇죠. 자, 그 다음 2번 봅시다. 자, 한입 두 입. 자, 꽃잎이 한입 두 입. 원래는요, 이게 단위는 띄어 쓰게 돼 있죠. 그래서 한 잎, 두 잎 각각 띄어 쓰는 게 원칙이지만은 우리나라 또 어문 규정에 보면은 이렇게 단음절, 하나의 음절이 세 개 이상 이어질 때는 의미상 붙여 쓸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과 잎 붙이고요, 두와 잎 붙여서 한 잎 띄우고 두 잎 이렇게 붙이는 것도 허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정답이죠. 자, 3번을 봅시다. 만성 골수성 백혈병. 자, 이거는 왜 안 되느냐? 이거는요. 자, 원래 원칙으로 쓰자면은 만성 띄우고 골수성 띄우고 백혈병이라고 각각 띄어서 쓰는 게 원칙이고요. 붙이게 된다면 다 붙여야 됩니다. 만성 골수성 백혈병 이렇게 다 붙였어야지 어느 거는 붙이고 어느 것은 안 붙이고. 우리나라 어문 규정에 보면은 전문 용어는 단어별로 띄어 쓰는 게 원칙이 돼 붙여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4번은 자, 집에서 같이, 학교에서는 집에서 같이, 여기서 집에서 같이, 집에서처럼이라고 풀이되죠. 자, 집에서처럼 까불면 안 되죠. 이 같이가 처럼이라고 그런 의미를 가질 때는 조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붙여줘야 되죠. 그래서 학교에서는 집에서 같이 붙여줘야 됩니다. 이때 뭐뭐처럼 이런 의미가 있을 때는 조사이기 때문에 붙여주어야 된다.